안녕하세요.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. 오늘은 스윙 레벨이 초급에서 중급 정도로 올라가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. 골프 스윙에서 몇 가지 부분들은 골프를 시작해서 그만둘 때까지 어, 꼭 지켜야 되고 유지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먼저 뭐 회전한다든지, 그리고 스윙을 할 때 왼쪽을 이용해서 뭐 왼쪽 팔이나 뭐 왼쪽 골반, 왼쪽을 이용해서 뭐 스윙을 한다든지, 백스윙 궤도와 다운스윙 궤도가 비슷한 궤도로 움직일 수 있도록 뭐 이런 부분도 그렇고요. 백스윙이 필요 이상으로 뭐 커지지 않도록 뭐 한다든지, 이런 부분들은 골프를 시작해서 그만둘 때까지 항상 점검하고, 어, 지키고 유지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하지만 반대로 초급에서 중급 단계로 올라갈 때 뭐 어느 정도 풀스윙을 완성하는 단계에서는 좀 내용이 달라지고, 어, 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런 부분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헤드업이라는 부분도 초급과 중급 정도에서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과정에서는 뭐 날아가는 공이 좀 궁금하기도 해서 공을 치는 순간 네, 머리를 바로 들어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공을 치기 전에 머리를 들어버리면서 뭐 머리축이 흔들리거나 뭐 스윙 궤도가 흔들리거나 뭐 상하체 회전에 좀 문제가 생기면서 이상한 스윙, 이상한 샷이, 어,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골프를 처음 배울 때는 원래 공이 있던 지점을 끝까지 바라보면서 스윙을 하라고 하죠. 이걸 좀 과격하게 표현하는 분들은 이제 머리를 쳐박고 치라고도, 어, 얘기하기도 합니다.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이게 맞습니다. 이렇게 공이 있던 위치를 끝까지 바라보면서 머리축이 흔들리지 않게, 뭐 머리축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하면서 올바른 스윙 궤도와 올바른 상하체 회전을 연습하는 게 필요합니다. 하지만 어느 정도 풀스윙을 완성한 단계에서는 이렇게 공을 끝까지 바라보는 것이, 헤드업을 너무 안 하는 것이 상체와 하체의 회전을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공이 원래 있던 지점을 너무 과도하게 계속 바라보다 보면 이런 식으로 상체와 하체의 회전을 좀 제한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상체와 하체가 뭐 회전하는 타이밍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상체와 머리는 뭐 붙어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상체와 머리를 연결하는 이 목 부분의 유연성은, 어, 상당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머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, 머리가 어떻게 회전하는지가 상체의 회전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.
골프를 열심히 연습해서 어느 정도 풀스윙 단계에 올라가면 스윙을 하면서 날아가는 공을 자연스럽게 보면서 아, 머리를 자연스럽게 들어서 상체하고 하체가 역시 자연스럽게 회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런 동작을 정확하게 따지면 헤드업이라기보다는 헤드 턴에 가깝겠지만 여튼 초급에서 중급 단계로 올라가실 때 어느 정도 풀스윙이 완성되는 단계에서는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백스윙에서 상체 회전도 초급과 중급 단계로 올라가면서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처음 골프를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상체 회전이라는 동작이 아직 좀 어색하고 감이 없기 때문에 회전 없이 이런 식으로 팔로만 클럽을 들어 올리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상체전이 없는 상태에서 클럽을 들어 올리게 되면 뭐 양팔이 구부러지거나 머리축이 위아래로 흔들리거나 뭐 스윙 궤도가 어, 잘못되거나 뭐 이러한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골프를 처음 배우시는 단계에서는 아, 클럽을 들어 올릴 때 상체 또한 같이 회전하는 연습을 계속 하게 되죠. 하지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, 초급에서 중급 단계로 올라갔을 때 어느 정도 풀스윙이 완성되는 단계에서는 오히려 상체 회전이 너무 많아져서 너무 과도해져서 문제가 생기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. 골프 스윙에서 상체와 하체 회전이 중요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. 여기서 중요하다는 의미가 상체하고 하체가 많이 도는 것을 회전하는 정도를 뜻하는 건 아닙니다. 뭐 프로나 아마추어 분들이나 뭐 상급자나 초급자 분들이나 골프 스윙에서 백스윙에서 상체가 뭐 한 구십 도 정도 회전을 하고 공을 치고 난 다음에 뭐 백 도나 백십 도 정도 회전하는 것은 어, 실력을 떠나서 누구나 다 비슷합니다. 차이점이 생기는 부분은 프로들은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먼저 회전하는 뭐 이런 순서나 타이밍, 아마추어 분들은 반대로 골반보다는 팔과 클럽이 먼저 내려오는 이런 순서나 타이밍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백스윙에서 상체 회전이 너무 많아지면서, 상체 회전이 많아지면 그만큼 되돌아와야 되는 회전 또한 길어지기 때문에 뭐 타이밍을 잡기 어려워서 회전하기 어려워서 팔로만 다운스윙하는 문제점을 어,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측면으로는 상체 회전이 너무 많아지면서 하체하고 골반이 아, 오른쪽으로 밀리는, 흔들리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.
연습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풀스윙이 완성돼가는 과정에서는 어, 백스윙에서 상체 회전이 너무 과해지지 않도록 어, 하체와 골반이 안정감과 어, 균형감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상체가 회전할 수 있도록 어, 점검을 해주시면서 다운스윙에서 하체와 골반이 어, 좋은 타이밍에 먼저 회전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는 것이 올바른 순서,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오늘은 대표적인 몇 가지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골프 스윙은 초급에서 중급 단계로 올라갈 때, 뭐 그 이상 올라갈 때까지도 계속 지켜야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, 달라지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지만 여튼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어, 스윙을 연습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스윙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